맛있는 돈가스를 튀기기 위해선 두 가지 선택지 중 하나를 골라야 됩니다. 튀김이냐 고기냐. 돈가스를 튀기는 기름이 뜨거우면 튀김이 바삭해지지만 고기가 질겨지고, 기름이 온도가 낮으면 고기가 연해지는 대신 튀김이 눅눅해집니다. 바삭한 튀김이냐 질긴 고기냐, 이 딜레마를 해결할 수 있는 조리법을 시도해봤습니다. 오늘 준비한 고기는 정육각에서 구매한 고기인데 2.4cm 정도의 두꺼운 등심으로 준비했습니다. 계란, 밀가루, 빵가루를 준비하고 계란을 잘 섞어줍니다. 그 다음 고기에 후추와 소금 간을 잘 해주고 밀가루를 잘 묻힌 다음 계란물을 묻히고 빵가루를 묻혀주면 튀김 준비가 끝납니다. 고기가 다 잠길 정도로 냄비에 기름을 넣어주시고 기름 온도를 올려주시는데, 여기서 다른 조리법과 차이점은 기름 온도를 아주 많이 높여주는 겁니다. 기름 온도가 높을수록 빵가루 같은 게 가라앉지 않고 붕붕 떠다니는데, 지금 보시면 거의 한계치까지 기름 온도가 높아지신 걸 볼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준비된 기름에 돈가스를 넣어주면 돈가스 겉이 바삭하게 튀겨지는데 30초도 걸리지 않았습니다. 고온으로 짧게 튀긴 거라 겉은 바삭하지만 사실 속을 잘라보면 생고기일 거예요. 이 겉바속생인 돈가스를 에어프라이어에 넣고 2차 조리를 해줄 겁니다. 에어프라이어를 최저 온도로 맞춰 놓으신 뒤 돌려주었습니다. 얇은 고기는 벌써 내부까지 잘 익었고 두꺼운 고기는 살짝 덜 익어서 3분 정도 더 돌려줬습니다. 에어프라이어에서 조리가 다 끝나면 드시면 됩니다. 껍질은 고온에서 익었기 때문에 엄청 바삭하고 고기는 저온에서 익었기 때문에 부드러운 맛있는 돈가스가 완성됐습니다. 전에 기름으로만 돈가스를 했을 때는 튀김이 마음에 안 들거나 내부가 안 익거나 하는 그런 문제들이 있었는데, 오늘 한 조리 방법은 기름 온도를 따로 신경을 안 써도 돼서 정말 편했습니다. 근데 결과물은 더 좋으니까 훨씬 좋았어요. 기름 온도 조절이 정말 어려운 일인데 이거를 신경 안 쓰고 그냥 제일 뜨겁게 달궈서 튀기고 에어프라이어는 최저 온도로 맞춰서 마저 조리해주면 되니까 요리 스킬에 상관없이 적절하게 구워진 돈가스를 먹을 수 있어서 정말 좋았습니다. 에어프라이어에서 2차 조리를 하는 동안에 껍질이 눅눅해지지 않을까 걱정을 했는데 워낙 뜨거운 기름에 튀겨서 그런지 튀김옷이 눅눅하지 않고 아주 바삭하고 맛있었습니다. 쉬우면서 결과물이 너무 좋아서 여러분도 꼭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전 다음에 더 맛있는 레시피로 찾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